아프리카의 평화로운 초원에 사자 레오가 살고 있었어요. 레오는 그의 무리에서 가장 강력한 사자였지만 그는 무리의 리더가 되는 것을 어려워했어요. 왜냐하면 그는 다른 사자들이 그의 결정에 의해 위험에 처할까 두려워했기 때문이에요. 어느 날 무리에서 가장 어린 사자가 사냥 중에 심하게 다치고 말았어요. 모든 사자들은 어린 사자를 도와주려고 했지만 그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그래서 그들은 레오에게 도움을 청하게 되었어요. 레오는 어린 사자를 돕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했어요. 그는 동물들 사이에서 가장 지혜로운 거북이에게 조언을 구하러 갔어요. 거북이는 레오에게 어린 사자를 돕기 위해선 무리를 떠나 다른 곳에서 약초를 찾아와야 한다고 말했어요. 레오는 그 말을 듣고 고민에 빠졌어요. 그는 무리를 떠나면 다른 사자들이 위험에 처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어린 사자를 구할 수 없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결국 레오는 무리를 떠나 약초를 찾기로 결정했어요. 그는 무리의 다른 사자들에게 자신이 돌아올 때까지 무리를 지키라고 부탁하며 떠났어요. 레오가 떠난 후 무리는 여러 위험에 처했지만 그들은 레오가 가르쳐준 것을 기억하며 무리를 지켰어요. 그동안 레오는 약초를 찾아서 어린 사자를 치료했어요. 레오가 무리로 돌아왔을 때 모든 사자들은 그를 환영했어요. 그들은 레오가 무리를 떠나도 그들을 지킬 수 있음을 알았고 레오는 그의 선택이 무리에게 좋은 영향을 미쳤음을 알았어요. 그리고 레오의 이야기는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그는 어려운 선택을 했지만 그 선택은 결국 그의 무리를 더 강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어요. 그리고 레오는 그의 결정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자신의 강점으로 여기게 되었어요. 이제 당신도 레오처럼 어려운 선택을 하게 될 때 그 선택이 결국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잘 자요.